테슬라 운전자분들 스타벅스 10불 지금 바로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KRadio 1230 우리 방송입니다. 매달 선착순 100분의 테슬라 운전자분들에게 스타벅스 10불 기프트 카드를 선물해드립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테슬라의 메뉴에서 TuneIn을 선택해주세요. 상단의 검색창을 누르고 KRadio 1230을 검색해주세요. 검색 결과에서 KRadio 1230 채널을 선택합니다. 재생을 시작하고 즐겨찾기와 하트를 눌러 저장하는 거 잊지 마세요. K라디오 우리 방송을 듣고 계신 모습을 인증샷으로 찍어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매달 선착순 100분에게 10불 스타벅스 상품권을 보내드릴게요. 인증샷과 전화번호도 함께 남겨주세요. 문자로 기프트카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KRadio 1230 우리방송 테슬라에서 만나요.